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를 라플라스 변환을 하라 그랬는데, 먼저 문제에서 이 유티가 있으면 그냥 없는 걸로 보고 일로 보고 푸셔도 됩니다. 그럼 나머지 요걸 이제 두 개를 풀면 되잖아요. 자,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바꿔보면 어떻게 돼요? 여기 지수가 마이너스 t로 돼 있죠? 그럼 여기 앞에 t 앞에 일이 있는 거하고 똑같죠? 그래서 s 플러스 부호가 반대로 간다 그랬죠? 일 이렇게 써주고 요것분의 일 이렇게 가로치고 더하기, 자, 분자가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아래쪽 어떻게 되나요? S 플러스니까 아니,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자, 요겁니다. 에프에스가. 그러면 요거를 통분해주면 어떻게 되나요? S 플러스 일 가로 닫고 S 플러스 이 하고 위에는 S 플러스 이 들어가고요. 왼쪽에 요게 플러스 어떻게 됩니까? 두 배의 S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. 자, 제대로 된 거죠. 자, 이걸 다시 한번 위에를 계산을 하면은 이에스가 될 거고 이에스, 에스엠, 삼에스가 되겠죠. 삼에스에다가 그 다음에 이에다가 이니까 사겠죠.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요것분의 요게 되겠죠. 그죠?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답이 된다.